사연 듣고 진행을 맡은 김현호.
노래 듣고 김진경입니다. 네, 진행자님, 이번 여름방학에 공부방 아이들과 어떻게 지내시고 계시나요?
네, 아, 아이들 방학이 되면 아, 공부방이 무척 분주해지죠. 아, 특히 이제 캠프를 준비하고 또 아이들이 많이 기다려지는데, 예, 이번에 또 캠프를 이렇게 아, 진행을 했습니다.
어, 네.
특별히 이렇게 산속에서 또 계곡물에서 어, 캠프를 진행을 해가지고 아주 아이들이 좋아했죠.
아, 네. 아, 네.
예.
네, 아이들이 참 즐거워했을 것 같네요.
네네.
네, 그럼 오늘 만나봐, 만나볼 분은 누구시죠?
네, 우리 턱걸이 마을 근처에 있는 동점마을이라고 있죠.
아, 네네.
동점마을. 예.
그 왕방산에. 네.
네네. 그 왕방 계곡에 있는 동점마을인데, 거기에 아주 유명한 식당이 있습니다. 민초라고.
아, 네.
들어보셨어요?
저도 네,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예, 예. 그 민초 식당을 운영하는 우리 김항구 주민을 모시기, 모시게 됐습니다. 네.
아, 네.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한번 만나볼까요?
네네. 네. 김항구 주민님, 아, 예, 어서 나와주세요.
네, 어서 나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어디 마을에 사시는지.
저는 동점마을에 살고 있는 김항구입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 제가 잘 동전 마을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한번 먼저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동점마을은 전에는 거기 동점마을이 포천으로 있다가 이제 동두천으로 이제 편입이 됐죠.
네.
이제 왕방산 넘어 있, 있다 보니까 이제 행정구역으로 이제 불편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동두 동점마을이 이 토종 이지연 선생님이 전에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길지다 하고 그럴 정도로 이렇게
음, 아,
음,
예, 예, 좀
터가 좋으셔.
터가 이렇게 피난처, 이렇게 피난처 뭐 같이 이렇게 산속 뺑 둘러 있는데 이 동네가 형성돼 있고, 충주어씨랑 청풍김씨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주로 이제 집성촌으로 되어 있죠. 예.
네, 아, 알고 봤더니 제가 청풍김씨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저도
어, 그러시군요.
<laughs> 네.
그 이야기 듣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집성촌이었군요,
네.
예, 예.
거기가.
네.
네.
예. 청풍 김씨하고 충주?
어씨.
충주 어씨. 예.
음,
어, 어유소 장군 할 때 그, 어, 그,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아,
네, 오늘은 이렇게 턱걸이 마을 옆 동네 동점 마을에 계시는 우리 김항구 주민님을 이렇게 모시고, 예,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동점마을에 어떻게 그, 그 사시면서 두 분은 어떻게 만나시게 되었나요?
예. 언제부터 사셨는지, 예.
어, 아, 네.
네, 네.
집성촌이라 또.
저희가 거기 십칠 대째 살고 있죠. 어,
네.
어,
십칠 대째 살고 있고, 또 우리 집사람은 또 충주어씨인데 거의 더 오래됐을 거예요. 거기 사신 지.
네.
예.
음,
예. 아유, 그러면 두 네 분이 그냥 동두천에 완전히 그냥 뿌리시네요, 뿌리.
<laughs>
음,
<laughs> 예.
그렇다고 봐야죠. 예, 예.
동천 마을의 뿌리 두 분이 이렇게 만나셔서, 예.
음. 같은 마을에 사셨다가 이제 결혼까지 하시게 된 거예요?
그렇죠.
어, 네.
네. 음.
저희가 방송을 봤었거든요. 이비에스에서 한국기행에 나, 나온
아, 그러셨어요. 예.
음, 음,
두 분을 봤는데 굉장히 이렇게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봤는데요.
음.
지금 어, 저희가 민초라는 식당을 하고 계신다고 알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또 이렇게 하시게 되었는지 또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예. 아, 이 농사를 천직으로 알고 살았죠.
네.
음,
또 뭐 그쪽은 또 땅도 척박하고 또 벌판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이 축산 낙농을 했어요.
네. 네, 네.
제가 낙농을 하다가 참
음.
어려서부터 이제 하다가 그, 그 어느 기반 시설까지 이제 이렇게 자립 단계까지 왔는데 그, 그, 뭐 개척을 하면서 혼자 그렇게 거기까지 오다 보니까 뭐 시설 투자라든가 뭐 그러한 게 이제 좀 부채가 좀 많이 늘어나고 그렇죠. 이제 뭐 제대 후에 무일푼으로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는 뭐 땅도 좀 남의 걸로 이제 얻어가지고 하다가 또 좀 사기도 하고 소도 늘리고 축사도 짓고 또 뭐 가정도 꾸려가고 그러다 보니까 좀 뭐 내 자본 가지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좀 뭐 대출을 얻어서 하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제 안, 좀 자립 단계까지 올 때쯤 돼서 이제 아이엠에프가 왔죠.
아,
네네. 아유, 구십육 년, 구십칠 년 이때 말씀하시네요.
어. 예, 예, 구십칠 년 이제 그때쯤 되어가지고
네네네. 음,
그 전에 이제 그 자꾸 그 축, 이제 좀 빚이 자꾸 늘어나고 또 소도 또 이제 뭐 하락되고 그래서 다 처분을 하고
음, 음, 음,
음,
그냥 집사람이랑 같이 그 소 길리던 터에서
네. 네.
음,
우리가 뭐 다른 걸로 해가지고서라도 이 빚을 갚고 그래야 되니까 하자 해가지고선 식, 식당을 하게 됐죠.
네.
예.
아, 네.
아, 그럼 그 민초 식당 그 자리가 소를 기르던 터였어요?
네, 전에,
어,
음,
전에는 그 터가 이제 그 왕비가 태어난 터예요.
네. 네, 예.
거기가 왕비가 태어난 터인데 그 커다란 개화집이 있던 터인데 그, 그거를 이제 서울로 이제 뜯어갔어요.
네.
아,
그거를 옛날에는 그 목재가
아, 네. 네, 네.
네, 네.
좋고 그러니까
네, 네, 네.
음,
뜯어가고 나서 이제 그 터에다가 이제 제가 이제 조그만 이제 그 거기에 집이 있는 걸 자꾸 이렇게 늘려 짓고 그러면서
음, 음, 네.
음,
허가를 내고 축사를 짓고 그랬죠. 예.
네.
음,
아이고, 이렇게 또, 이게 손님이 오면 항상 모시고 갔는데 이런 사연을 들으니까 더 애틋하네요.
예.
애틋한 공간이네요.
네.
네.
어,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식당을 지금 계속 해오시는 거예요?
예, 식당을 쭉 해왔지요. 예.
네.
네.
민초라는 이름도 제가 어떻게 참, 어, 어떻게 이름을 이렇게 지으셨을까 한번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 어떻게 짓게 되었어요?
아, 그 당시에 제가 아, 상호는 줘야 될 텐데 뭐라고 짓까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그때 내가 참 그 힘든 상황에서 참 풀과 같이 참
음,
음, 음, 네, 네.
일어나자. 밟을수록 밟히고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악착같이 일어나자 해가지고 민초라고 했죠.
네. 네, 아유.
지금 가게 이름이랑 너무
그러니까
<laughs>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예, 잘 조화를 이루는 이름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 이렇게 음식하는 걸 좋아하셨어요? 아니면 사모님이 좋아하신 거예요?
우리 집사람이 이제 장모님이 음식 솜씨가 좋죠.
네, 네,
음.
그리고, 그리고 또 이제 집사람도 잘해요.
네.
지금 같이 사시는 분이 장모님이셨군요.
예, 예, 예.
아, 네.
음,
그 한국 기행에 보면 직접 이렇게 나물이라든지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직접 따오시기도 하고 뭐 준비도 주시고 참 자상하게 나오시던데, 어, 어떻게 사모님은 굉장히 만족하시나요?
음.
나는 최선을 다하고 살지만 집사람은 참 여자는 그렇잖아요. 남자를 잘못 만나가지고 다른 지역에 훨훨 다니면서 좀 살아보지도 못하고 그 동네에서 나가지고 그 동네에서 청춘을 다 보내니까 내가 봐도 안타깝고 또 지금 이 나이쯤 됐으면 이젠 좀, 좀 여유를 좀 갖고 살을 때도 됐는데 아직도 형편상 또 계속 있으니까 좀 힘, 힘들지요.
네, 네, 예, 네,
집사람 보기에.
네, 네. 뭐 좀 이런 질문이 좀, 음, 해도 될까 이렇게 고민이 됩니다만, 그럼 빚 같은 건 다 이렇게 갚으셨어요? 이게 민초 식당 하시면서?
어, 빚은 식당을 한 십 년 할 동안 사람을 안 썼어요.
네, 네,
음.
사람 안 쓰고 악착같이 해가지고 빚을 다 갚았죠.
네, 어이구야.
다 갚았는데
네,
또 하다가 보니까 또 이제 뭐 애들도 또 출가식 가리키고 또 하다 보니까 또 빚이 좀 늘고 또 출가시키고
음, 음, 네, 네.
빚 없이 사는 사람이 있겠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아, 네.
자꾸 반복되는 거죠. 뭐 산 넘어 산이고.
그 어떻게 자제분들이 어떻게 되시는데 이렇게
지금 아들은 하나 있습니다.
아들 한 하나, 예, 예, 네.
예, 하나, 하나 있고 이제
출가는 했고요.
예, 출가해가지고 이제 아들 형제 낳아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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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주도 있으시고, 네.
<laughs> 예,
아유, 그렇죠. 이제 모든 게 다 또 잘 풀릴 겁니다. 풀리고, 음, 말씀처럼 빚 없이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그렇죠.
<laughs> 다. 네,
동점마을에서 이렇게 턱걸이 마을에 와서 방송을 하시는데 어, 옛날 기억 중에 뭐 이렇게 저희 턱걸이 마을과 연- 이렇게 연결된 이야기거리가 좀 있을까요?
예, 턱걸이 마을. 전에 우리는 그 학교를 우리 동 마을에서 동두천 중학교까지 가려면 외길이에요. 이 길을 턱걸이를 건너 다리 지나서 턱걸이 여기
네,
아,
다리를 건너야 돼요.
네,
네네.
그럼 턱걸이 다리를 걸르, 건너고 또 요에 부처고개 고갯마루를 넘어야 되는데,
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동네 그쪽 탑 왕방리 탑동리 쪽에서 이제 장작이나 뭐 나, 쌀이나 뭐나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이약가들을 끌고 나무들을 해가지고 이 고갯마루를 넘어다 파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학교 가면서 그 고갯마루에 가서는 책가방을 그 이약가 위에다 얹어놓고 그걸 같이 밀어주고 또
네.
음.
올라가고, 또 이제 학교 갔다 올 때쯤 되면은 또 이제 이 고개를 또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오면은 어둡죠.
네. 네.
그리고 집에 가게 되면 껌껌하죠.
네.
예.
네, 네.
뭐 그때는 이 길이 그냥 진흙길에 또 흙탕물 튀고 또 미군차가 지나가면 먼지 뽀얗게 놔고 진흙 튀고 참 그랬죠.
네. 네.
가다가 또 보면은 그냥 또 진짜지 이 또 턱걸이 역에는 또 좀 이 기지촌이 형성돼 있다 보니까 그 우리 또래들도 다들 아주 그냥 이게 좀 생각이 빠, 빠르죠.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아주 그냥 또 맨날 이렇게 미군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와일드하고 예, 예, 드셨죠.
네, 네. 와일드하고 좀 드센, 드센 거죠. <laughs>
우리는 또 산속에서 살다 보니까
아, 네.
순박하고 <laughs> 촌스럽고.
순박하고 막 촌 오면은 같은 친구던데도 뭐 보면은
<laughs> 네.
음.
음.
같이는 학교에서 잘 어울리지만 또, 또 오다 보면은 그 뭐 시골에서 왔다고 좀 무시, 무시도 많이 당했죠.
네. <laughs> 그래요.
혹시 싸우기도 혹시 하셨나요?
<laughs> 학싸움도 많이 했죠.
네.
많이 싸우고
네.
음.
우리들은 거기에 이제 애들이 몇 안 되고 또 이제 형들도 없고 그냥 우리 또래 동생 또래들이랑 며칠 가고 다니고 이쪽 애들은 또 그 위에 형들이 있고 막 그냥 각처에서 몰려온 또
네. 네.
아, 네네네.
이제 뭐 좀 그 당시에 그냥 좀 주먹개나 쓴다는 사람들이 많고 그래가지고서
네.
음.
우리가 많이 맞고 다녔죠.
아, 그래요? <laughs> 지금 후- 뭐 이렇게 뭐 원한이라는 표현은 적절치 않지만 조금 뭐 그런 마음이 좀 있으세요?
<laughs> 에,
어떠세요?
아이 전혀 없죠. <laughs> 그 시절엔 다 그랬으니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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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아직도 학교 가서도 그냥 그 교실에서 또 가게 되면 또 이 턱걸이 보름 또 학교를 가게 되면 저 보산리 쪽, 또 동두천 또 저 상현 칠리 쪽 애들은 더 거칠어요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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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는 뭐 그 당시에는 완전히 뭐 그 학교 다닐 때도 그 요즘 드라마 보면 뭐 야인 시대식으로 뭐 노- 놀거리가 뭐 그런 거잖아요.
네, 네, 네.
서로 그냥 막 겨루기 하고 뭐 그냥 그랬어요.
네.
그냥 아주 낭만적이었죠.
네. 네. 아유, 저는 듣기로는 여기 턱걸이, 어, 청소년들이, 어, 청소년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예.
그죠? 그 십 대들이 동두천을 꽉 잡았다고 하는데 또 오늘 들어보니까 그건 아니겠나 보네요. <laughs>
아, 그 그럴 수도 있었을 거예요.
네, 네.
내가 또 이제 보면은 이 턱걸이 쪽이 이 각처에서 사람들이 많이들 지만
네. 네.
음.
그래도 지방 같은 데서도 좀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이 와
그렇죠.
음.
있어가지고
네.
네.
뭐 우리 학교 다닐 때 우리 또래들은 좀 그랬 그랬어요. 학교 학교 내에서는 그쪽 애들이 동, 뭐 시내 애들이 더 그냥 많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좀
네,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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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이쪽에 그랬는데 그 우- 우대적 우리 그 큰 형님 또래들은 아마 자,
음. 네.
음.
동두천은 쪽을 꽉꽉 잡았죠. 아주 뭐 참
네. 아이고.
네.
뭐 그 당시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막 진짜지 뭐 탁 뭐 잡으면은 그냥 막 웬만한 단 같은 거 훌훌 넘어다니고 막 그러더라고.
네. 어우, 그래요.
그냥 아니 그렇게들
<laughs> 네.
어, 예.
날쌔어요. 아, 그러니까 미군들도 턱걸이 같은 데 나와가지고 괜히 까불고 그러면 혼났어요.
날쌔고, 네. 아유. 네. 크,
참.
어.
참. 예. 아이고, 옛날 무용단 같은 얘기를 들으니까 참, 네. 감회도 새롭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 당시는 이 거리가
네. 네.
전체가 그냥 무슨 지금의 그 무슨 명동 같은 게 간 것 같았어요.
네.
불야성을 이뤘어요.
네.
골이 쫙 있고 그냥 우리가 학교 갔다 가방 메고 어두운 게만 일리 지나가면은
불야성. 네. 네.
음.
대단했어요. 뭐
그래요.
네.
진짜지.
네. 그 여기 박물관 바로 앞길이 명동거리였대요. 명동거리. 네.
그럼 아 여기서부터 저쪽으로는 그냥
네.
뭐 그리고 그 팜 문화 같은 것들 그냥 또 그다음에
네. 예.
어, 네.
그 미국들 그 면세 그 피엑스에서 나오는 물품 같은 것들이
음.
네.
참 지금도 좋지만 그, 그 당시에 보릿고개 넘길 때 뭐 대단했죠.
네. 음, 음.
그래서 그냥 우리가 여기에서 내가 좀 더 잘하고 그래서 저쪽으로 청량리 쪽으로만 가도
네.
음.
이쪽에서 가면 어깨 피고 다녔어요.
아, 그래요.
어, 딱 가가지고 그냥 그때들 청바지 같은 것도 완전히 그냥 유에스에이 그냥 쫙 입고 여기다 커다란 빗 딱 꽂고 머리 그냥 쫙 길르고 그쪽으로 이 경원선 타고 올라가서들 놀고 또 그랬죠.
네. 네. 예. 음. <laughs> 네. 네. 네.
네.
아니, 그 십 대 시절에 그렇게 하시, 하고 다니셨어요? 혹시 어떠, 어떠셨어요, 선생님?
나는 그때도 한두 번이나 그렇게 했지 그 축에는 못 들었어요.
예. 네. 아, 그래요?
바삐 살다 보니까 그때도 그냥 뭐 꼴비어야 되고 또 뭐 그랬죠.
<laughs> 네, 네, 네.
여기 나와서 살자 뭐 이렇게 부모님께 이야기 <laughs> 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제 우리 고 세대 우리 삼촌들이 아주 내놓으라 하는 좀 그러한 건달이었어요.
음.
우리 아버지가 오형제인데
네. 네.
그 그분들 또래들이 턱걸이를 다 잡고 있을 때니까.
아, 네.
그래서 나는 삼촌들이 그러는 걸 보고 엄마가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우리가 팔남매인데
네.
엄마가 맨날 그냥 고생을 하셔가지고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그러지 말아야지 하고 그냥 참 아마 그때 그 어린 마음에도 참 그 삼촌들이 좀 너무 그냥 우리 아버지가 맞이였는데 그냥 너무 속을 새기고 그러시니까 우리 엄마도 일찍 돌아가시고 그때 뇌출혈로 충격받으셔가지고 또 아버지도 또 이렇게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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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이고. 네.
참 그래도 거, 그러한 상황에서 난 그, 그, 그쪽으로 안 따르고 그, 그 엄마의 그 시름을 빨리 들고 철이 났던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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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참.
지금 이렇게 엄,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 나오려고 하는데 노래를 한번 듣고 또 이야기 더 나누면
네네네. 아유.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신청하신 노래가 이현실님의 가을밤이란 노래 신청하셨어요.
예, 예,
이게 참 구슬픈 노래인데, 그죠? 한번 듣고 또 이야기 계속
네.
예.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귀뚜라미 소리가 이렇게 시작이 되네요. 네.
엄마 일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 찔레꽃 하얀 밑돈 맛도 좋지. 배고픈 날 가만히 따먹었다오. 엄마 엄마 따먹었다오. 밤 깊어 까만데 엄마 혼자서 하얀 팔목 바쁘게 내게 오시네. 밤마다 보는 꿈은 하얀 엄마 꿈, 산등성이 너머로 흔들리는 꿈. 엄마 엄마 나 죽거든 앞산에 묻지 말고 뒷산에도 묻지 말고 양지 쪽에 묻어줘. 비 오면 덮어주고 눈 오면 쓸어줘. 내 친구가 날 찾아도 엄마 엄마 울지 마.